있는 자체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어, 히스기야 왕, 므낫세 왕, 요시야 왕까지 이제 세 왕을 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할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을요 모든 나라 가운데 존귀하게 그렇게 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시야 왕은 보니까 하나님이 그 당대에 재앙을 내리지 않는 그런 또 은혜를 주셨습니다. 므낫세 왕은요, 우상숭배하다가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그제서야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다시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또 응답받기를 바랍니다만은 내 안에 있는 진정한 우상들이 뭔지 보고 우상을 제거할 생각을 안 하고 좋은 응답만 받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 정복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요, 우리, 우리의 영적 세계를 먼저 정복해야 됩니다. 예. 경제를 응답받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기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제자를 세우기를 다 원하고요. 전도운동 안 일어나는 걸 바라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바라잖아요. 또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고 여기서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영적 세계입니다. 영적 세계를, 우상을 제거한다는 거는요, 영적 세계를 정복한다는 거예요. 영적 세계를 다 정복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회복하잖아요. 근데 영적인 게 회복이 안 되면요, 다 무너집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 때부터 원래 그랬다니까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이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안 하면은 정복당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진짜 딱 언약 붙잡고 강할 때는요, 전 주변 강대국이 전도문이 됐잖아요. 우리나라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강대국에 휩싸여가지고 러시아, 중국, 일본, 미국 열강들에 쌓여가지고 있는데요. 진짜 복음, 우리나라가 복음 들어오고부터 나라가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짜 기도해야 될 이유를 찾고 하나님을 찾아야 될 이유를 찾고 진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영적 세계만 정복되면요, 모든 것 다 정복됩니다. 예수님께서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 강한 자의 집에서 세간을 약탈하지 못한다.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영적 세계를 정복하면요, 나머지는 다 정복됩니다. 예수님 지금 귀신 얘기하다가 그 설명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게 이게 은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학교 현장에, 대학 현장에 들어가서 우즈벡 친구 이렇게 만났는데, 이렇게 걔네들은요, 이제 코란이 최고라고 믿잖아요. 그래서 코란이 최고고 성경은 거짓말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꾸로 얘기했죠. 야, 성경이 진짜 하나님 말씀이고 코란이 그게 거짓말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자기 약간 기분이 좀 상했는가 봐요. 그래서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왜 당, 나보고 왜 당신은 예수를 믿냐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나를 믿게 해서 내가 믿는 건데 가장 중요한 증거가 있다. 그게 바로 부활이다. 예수님이 모든 저주 재앙을 끝내고 부활하셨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이제 좀 어이가 없다는 듯이. 그러니까 왜냐면요, 모슬렘 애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그리고 선지자 중에 최고 선지자가 마호멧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게 믿어지고 확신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다. 너 당신들은 죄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러니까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된다고. 아, 역시 종교는 어쩔 수가 없구나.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종교는 여러분, 이슬람이 기독교를 막기 위한 사단이 만들어낸 종교거든요. 모든 종교는 흐름이 다 같습니다, 여러분. 착한 일을 해야지만, 예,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지만 천국 간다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딱 합니다. 제가 아, 나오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아, 진짜 감사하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믿어지고 저와 여러분이 그 그리스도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은혜인 줄, 그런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면서요, 영적 세계를 다 정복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는 가는 곳곳마다 예수님이 승리하신 그 그리스도의 깃발을 꼽는 겁니다. 그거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찾는 거죠.
여러분, 요시야가 어린 나이에 팔 세의 왕이 되고요. 즉위한 지 팔 년 만에 한 십육 세가 됐겠죠. 팔 년 만에 이렇게 모든 우상들을 제고 하나님을 찾는, 우리가 말하는 청소년 시절인데 왕이 청소년 시절에 하나님을 찾는 이 은혜가 얼마나 여러분 큽니까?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거는요, 나이를 초월합니다. 칼빈이 여러분 기독교 강요를 이십 대 때 썼다니까요. 이십 대 때. 완전 성경을 정통해버렸어요. 이십 대 때. 그게 진짜 그리스도는, 기독교는 이런 것이다. 그걸 쓴 겁니다. 그 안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삼직도 나오고 다 나오거든요. 영적인 거는 여러분 나이를 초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찾으시고 최고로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을 가지도록, 여러분 그렇게 해야 내가 속지 않고 묶이지 않고 그렇게 갈 수 있습니다. 사단이 순간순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요 다 가지고 심습니다. 경제 걱정이 되는 거는요, 경제보다 하나님보다 경제가요 더 내게 지금 와 있는 겁니다. 뭔가가. 자녀 걱정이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는 것보다 자녀 걱정이 더 크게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사단이 우리가 영적인 축복을 누리고 세계복음화 하기를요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그래서 영적 세계를 정복하지 못하도록 우리 안에 계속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을 계속 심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계복음화는 멀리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 집에 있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있다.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그 사람들이 정복했다는 거예요. 불신자도 여러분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가지고 귀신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스마트폰도 이런 것도 만들어버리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찾는 은혜의 시간 꼭 가지시고 혼자 있을 때 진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은 영적 세계 정복하고요, 하나님이 원하는 최고의 전도자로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 발견케 하시고 최고로 하나님을 집중하는 그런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그렇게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적 세계가 정복되어서 최고로 하나님 원하는 그런 응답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